미지수가 x, y 두 개인데 식이 하나밖에 없어요. 이때는 해가 무수히 많거든요. 그런데 무수히 많지 않고 딱 한정되게 조건을 줬어. x, y가 뭐래요? 자연수래요. 자, 그러면 x를 기준으로 잡아도 되고 y를 기준으로 잡아도 돼요. 예, 우리 y를 기준으로 잡아볼 거예요. y가 일이 되면 이가 되니까 얘는 열여덟이 돼야지. 열여덟 더하기 이는 이십이 되지. 그럼 삼의 배수에 열여덟 나오니까 얼마? 육. 자, 이를 대입하면 사지요. 그럼 삼의 배수 십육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연수의 범위에서. 자, 삼이 되면 육이에요. 그럼 십사를 더해야 되는데 삼의 배수에서 십사 나올 수가 없지요. 사가 되면 팔. 그럼 십이가 돼야 되는데 삼의 배수에서 십이 나올 수 있죠? 사. 이번에 오를 대입하면요, 십이 돼요. 삼의 배수 이십 나올 수 없고요. 육이 되면 십이. 그럼 삼의 배수 팔 나올 수 없고요. 칠이 되면 십사, 육. 삼의 배수 육 나올 수가 있죠? 이. 팔이 되면 십육. 십육에서 사를 더해야 되는데 삼의 배수에서 사 나올 수 없어요. 구. 구를 대입하면 열여덟. 이가 나와야 되는데 삼의 배수에서 이가 나올 수가 없지요. 그래서 자연수의 범위에서 성립하는 것은 육 콤마 일, 사 콤마 사, 이 콤마 칠. 그래서 몇 개? 세 개가 되고 그 순서쌍으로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순서쌍으로 다시 한번 여기다가 나타내주면 되는 거야.